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도 또 즐겁게 하루를 시작하려고 합니다. 아, 근데 어우, 이 저 오십견이라 그러나요? 그 어깨 그 관절서부터 시작해서 그 이거 팔꿈치 있는 데까지 그 근육이 아픈 거, 근육이 아프다 그러나 그걸 그 뼛속을 뼈를 아주 그냥 이렇게 꽉 누르는 듯한 느낌, 찢어지는 듯한, 옷 벗거나 팔을 이렇게 위로 올리거나 이럴 때, 아우, 그게 밤에 잠도 못 자요. 얼마나 아픈지. 그냥 막 이 자다 말고도 아파가지고 막 그냥 이렇게 움직이고 어떻게, 어떻게 하면 또 하나도 안 아파, 막 이런 거. 그래갖고서는 정형외과에 갔었어요. 이 왼쪽 팔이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이렇게 들지도 못해요. 여기가 막 아프고 여기, 여기가 막 아프고 막 어, 어깨가 막 결리고 막 이래가지고 이렇게 들지도 못해. 이렇게는 안 되고 뒤, 등을 긁지도 못해요. 얼마나 아픈지. 옷 벗을 때도 이렇게, 이렇게 해서 벗을 때, 옷 벗을 때도 여기가 막 그냥, 그냥 막 그냥 뭐 되게 아픈 거지. 막 으악 소리가 날 정도로다가. 정형외과에 갔는데 정형외과에서 뭐 이렇게 뭐 엑스레이 찍어보고 이러더니 뭐 주사를 놓는데, 그러면서 엑스레이 해서 저 앞에 뭐 바늘 끝이 보이고 뭐 어깨가 보이고 바늘이 이만큼 길은 걸로 해서 뭐 이렇게 찔러가지고 뭐 이렇게 하는 뭐 그런 걸로 있더라고. 근데 맞았어요, 한번. 맞고 집에 왔는데 효과가 없어. 한 사, 오 일 지났는데도 금방 괜찮을 거라 그러더니. 그 친구한테 물어봤지. 야, 나 어깨가 아파서 아주 아무것도 못하겠다. 포크레인 네 바퀴 움직이는 것도 어떨 때는 막 그냥 으악 소리 나게 아프다. 내가 그랬더니만 병원에 가서 그 주사를 맞지 말라 그러더라고. 그게 뭐 근육이 뭐 이렇게 없어진 사람도 있대. 뭐, 뭐 하여튼 뭐 그런 식으로 얘기하더라고. 그래서 그 주사는 맞지 말라고. 그러고 있다가 포크레인을 타면서 이렇게 손잡이 있잖아요. 이거, 이거, 이거. 이것을 손잡이를 잡으면서, 그때는 이제 왼손이니까 이게 잡고서는 뭘 했어, 이렇게. 그런데 어우, 막 그냥 막 우지직 소리가 나는 거야, 여기서. 어, 그러면서 막 아파가지고 딱 주저앉았어요. 얼마나 아픈지. 어, 그렇게 왔는데 조금 있더니 좀 괜찮아지는 거야. 움직임이 좀 원활해졌어, 이렇게. 어, 어, 좋아지더라고. 그래서 야, 희한하다. 그게 왜 그러냐. 그래, 그러고서는 그 다음날 그 먼저 했던 그 아팠던 거를 생각하면서 그 자세를 다시 찾은 거야. 찾아가지고서는 이렇게 잡아당겨 보니까 막 우직우직 우직 소리가 나, 막 어깨에서. 어, 그래. 어, 아프더라고, 무지하게요. 그래 참고서는 몇 번 이렇게 했어. 어? 조금 있더니 괜찮아져.
그렇게 효과가 있으니까 그걸 자꾸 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갖고서는 그거를 한, 여- 한 삼 일 했나? 열 번씩. 한 삼 일 했나? 근데 그거 없어졌어요. 왼쪽은 싹 없어졌어. 근데 이 오른쪽이 며칠 전에 자고 일어났는데 똑같은 증세가 나타난 거야. 어, 이게 뭐, 이 어깨를 지금은 그래도 이 정도 올라가죠? 이제 이틀 했거든요, 내가. 이 정도 올라가잖아요? 괜찮아. 엊그제는요, 이렇게 올리지도 못했어요. 얼마나 아픈지 갑자기, 갑자기 그래, 그거는 희한하게. 그래갖고서는 이틀 했어요. 그 이제 오늘까지 이제 이틀을 했는데, 한 내일 한 번 더 해보면 알지. 근데 효과는 엄청 지금 좋아. 막 이렇게 움직이니까요. 예. 그게 오십견인지 뭐 무슨 뭐, 뭐 무슨 그 병명이 있더라고. 그때 병원에서 얘기하는데 그건 뭐 내가 알아들어도 뭐 <laughs> 모르니까. <laughs> 예. 그 하여튼 어깨가 어깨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일 팔꿈치까지 요, 요, 요런 근육, 요런 사이, 요런 사이, 요런 데가 뼈가 이렇게 꽉 누르는 걸 한번 어떻게 했는지 보여드릴게. 예. 어우, 아주 효과가 좋더라고요, 나는. 저는 그게 자기 몸에 맞으려면은, 자기가 몸에 맞으려면 그게 그냥 우연히 그러는 수도 있더라고, 그게. 이렇게 했어요. 이렇게 해가지고 딱 잡고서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거야, 이렇게. 오, 그러면 팔이 엄청나게 아파요, 이렇게 하면. 잘 나올래나 모르겠네, 화면에. 이렇게 잡고. 이렇게 열 번씩 삼 일 하니까 없어지더라고. 근데 아침에 했거든요. 이제 내일까지 해. 내가 봐도 예술인 것 같아, 이거는. <laughs> 아, 너무 심했나?